제가 웬만해서는 정치 개그는 하지만 정치 얘기는 안 하거든요.
네.
근데 요거는 정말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전 세계적으로 수사권과 기소권을 동시에 갖고 있는 그 국가는 크게 세 나라밖에 없습니다. 한국, 일본, 타이완이에요. 타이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장개석의 철권 통치 때문에 이게 있었던 거고, 이게요, 기소권, 많은 분들이 야, 기소권과 수사권을 분리시켜버리면은 너무 이거 뭐야, 힘이 빠지는 거 아니냐? 아니라니까요. 기소권 하나 갖고 있는 것만 하더라도 엄청난 파워예요, 이게요.
아이 그럼요. 재판에 가고 말고를 정하는 문제인데요, 이게.
특히 기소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범죄가 발생했다 했을 경우에 이 범죄의 원인이 된 사람을 데리고 와서 재판에 넘기는 건 괜찮은데, 이른바 그 내가 구교형 기자를 날려야 되겠다.
네.
야, 조사해와 해서 죄를 붙여서 기소를 해버리면 이거는 엄청난 정치적 파워거든요.
그렇죠. 표적하는 거니깐요.
표적 수사가 되기 때문에.
네.
그래서 뭐 윤석열 전 대통령도 뭐 자기가 얘기했잖아요. 그거 뭐야, 그 기소당해가지고 말이야, 어? 한번 재판 가가지고 해봐요. 그 저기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 받더라고 하더라도 그 인생 망하는 거야 그거. 형사법 달달달 외운 그 검사 앞에서
다 알면서. 예.
그 앞에서 법도 모르는 사람 그거 가가지고 한번 당해봐. 기소 무서운 거야. 사람 망하는 거야. 자기 입으로 얘기했잖아요. 그 기소권만 갖고 있는 것만 해도 엄청나다니까요.